안녕하세요. 코바늘 세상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이 다람쥐 함께 떠보기를 희망합니다. 귀, 또 요거 뭐라 그러지? 요거요. 다음에 배, 꼬리 이렇게 떠서 붙여가면서 여러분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똑같이 뜰 때마다 똑같이 떠지지가 않더라고요. 조금씩 달라지고 그러면서 또 조금씩 조금씩 더 예쁜 모습으로 변화하기를 기대하면서 같이 떠볼게요. 준비물은 이 면실인데 30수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30수. 20수를 뜨면 조금 더 큰 모습으로 탄생할 거고, 40수는 조금 더 작은 모습으로 만들어질 것입니다. 저는 이 실, 흰 실, 이게 아주 흰색이 아니에요. 아이보리. 흰색이 있으면 흰색도 예쁠 것 같아요. 이것과 주황색 실, 또 회색 실 있으면 그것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다람쥐하고는. 그 다음에 요 실 아주 조금 눈 만들 때 한 1m 정도 아주 조금밖에 안 들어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눈알이 두 개, 요만한 거, 코, 눈보다는 작은 거, 이렇게 세 개 준비하고, 역시 레이스 바늘 준비합니다. 그리고 솜, 방울솜 좀 많이 들어가요. 빵빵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바늘 이 정도 준비합니다. 이 정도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과 함께 다람쥐를 뜨는데 얼굴부터 떠볼게요. 얼굴 이 밑에 부분부터 뜨겠습니다. 위로 올라가면서 얼굴 아래 부분부터 이 목 밑에, 이 밑에부터 뜨겠습니다. 이 목 밑은 매직링 잡아가지고 아주 처음부터 첫 단부터 뜨지 말고 15코, 그러니까 18코를 잡으세요. 18코를.
이렇게 기둥 떠서 이렇게 18코를 잡으면 매직링 6코 잡아서 한 거에 3단이 2단이 떠지는 거죠. 2단. 그래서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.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합니다. 맨 아랫단이에요. 여기서는. 그래서 붙여줍니다. 이 18코예요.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 18코는 매직링 6코 세트가 홀짝 이렇게 해서 3코씩 된 거니까 이번에는 첫 코에 하나 뜨고 둘 뜨고 세 번째 코에 늘려줍니다. 세 번째 코에 늘려주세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홀 홀짝 1번 홀, 2번 홀, 3번은 짝 이렇게 이 끝에까지 다 뜹니다. 이렇게 24코 되었습니다. 이번에도 1, 2, 3, 4 네 번째 짝으로 늘려줍니다. 그렇게 해서 또 한 바퀴 뜹니다. 4번을 짝으로 합니다. 돌아오셨죠? 이번에는 5번 짝입니다. 기둥 세워서 그 코에다가 첫 번째 1, 2, 3, 4, 5번 짝 공뜨기랑 같아요. 이렇게 5번 짝으로 또 맨 끝에까지 와서 붙입니다. 오셨죠? 이제 6번 짝 한 번 더 합니다. 역시 제 코에다가 하나 시작을 해서 6번 2, 3, 4, 5, 6번 짝 해줍니다. 이렇게 해서 맨 끝에 와서 붙여주고 만나요. 6번 짝 하고 오셨죠? 이 실을 안에서 뺐을 수 있게 생긴 그런 거라면은 빼서 다른 옷을 쓸 거예요. 근데 저는 이거는 뺐을 수가 없게 감겼네요. 그래서 아깝지만 여기 한 코를 더 풀어지지 않게 해놓고 아깝지만 끊습니다. 이런 모양이 됐죠? 그러면 조금 전에 6번 짝 했으니까 7번 짝 할 차례 제자리 1번, 2번, 3번, 4번, 5번, 6번, 이 7번 할 자리에다가 새로운 실을 걸어서 사슬로 이렇게 걸어 올려요. 걸어 올리고 한 코를 더 뜨세요. 이렇게 뜨고 제자리가 아니고 그 옆자리 그 다음 차례 거기에다 뒷실을 이렇게 풀어지지 않게 이렇게 끌어안고서 뜹니다. 이러면 두 코가 떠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7번, 8번이 되는 거죠. 7번, 8번. 그럼 이 7번서부터 다시 1, 2, 3, 4, 5, 6, 이 7번에서 짝 해주세요. 다시 여기서도 7번 짝, 7번 짝, 7번 짝 이렇게 옵니다. 7번까지 왔죠. 7번은 짝으로 하지 않고 맨 끝에 지금 여기 시작점이에요. 여기가 아까 여기 뜨지 않았잖아요. 여기도 안 뜹니다. 그래서 7번에서 또 끊어주세요. 실이 연결이 됐으면 좋겠지만 저는 실이 이렇게 생겼으니 어떻게. 자, 이렇게 되면 똑바로 놓고 보면 여기가 맨 끝에 시작 그 붙이는 지점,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7번 짝으로 요거까지 이렇게 뜬 거예요. 이렇게 이제 이해하셨죠? 그 다음에는 다시 또 이 실로 요 끝에 지점과 요 중간 지점에서 시작한 지점 전이 되는 거죠. 세 코 전쯤 여기다가 새롭게 또 시작을 해요. 여기가 좀 까다롭지 다른 데는 까다로운 게 없어요. 여기서 사슬 기둥 하나 만든 다음에 사슬 하나 더 해갖고 다음 코에 이렇게 붙여줍니다. 떠줍니다. 하나, 두 개 떴습니다. 세 개. 그 다음에 그 다음 단에 그 차이가 있잖아요. 여기서 표가 잘 안 나게 하려면 위에 올라가서 사슬 하나 해놓은 게 여기가 보여요. 여기 이게 잘 안 잡히면 바늘로라도 찝어 올려서 요렇게 해야 부드럽게 올라갑니다. 표가 안 나고. 그래서 총 하나, 둘, 셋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. 여기가 이제 8번 짝이 되는 거예요. 8번 짝. 늘린 위치가 바뀌었습니다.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8번 짝으로 갑니다. 여기도 이렇게 몇 코만 남겨놓고 뜰 거예요. 이제 이렇게 왔으면 이 실 시작점, 이 가운데 여기 연결한 부분, 그걸 중심으로 이렇게 접으세요. 반을 접어서, 여기가 중심입니다. 반을 접어서 이렇게 해서 양 끝에 다른 색 실로 표시해 줍니다. 양 끝에 이쪽도 표시해 줍니다. 나중에 풀 거예요. 이거는 이렇게 표시해 줍니다. 표시해 주고 너덜거리는 실 좀 정리하고 정신이 없어. 이렇게 하고서 이 실 표시해 놓은 실 뒤쪽으로는 늘림 없이 줄이지도 않고 계속 뜰 겁니다. 그리고 요렇게 표시해 놓은 거에 이 얼굴 앞쪽, 여기가 앞쪽이 될 거거든요. 이 앞쪽 부분을 중심으로 볼이 쏙 나오게, 볼이 톡 튀어나오게 여기를 늘리고 여기를 늘릴 거예요. 두 개 정도, 두 개 정도 늘립니다. 여기를 중심으로 하나, 요 중심으로 해서 하나 늘리고 한두 코 뜨고 또 하나 늘리고 이렇게 양쪽에서 두 코를 늘립니다. 그럼 실은 어떤 실로? 끊었기 때문에 끊지 않고 계속 뜨시는 분들은 그 실을 끌어서 씁니다. 이렇게 해서 다시 시작을 해야 되죠.
그래서 시작을 다시 해서 한 코 올려뜨고 뒤쪽은 늘리지 않고 그냥 한 코에 한 코씩 뜨고 앞부분에서 양쪽에서 늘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이건 계속 뜰 거예요. 뒷부분입니다. 역시 여기 잘 찾아서 이어주고 그렇게 계속 뜹니다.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졌습니다. 이제 똑같이 한 바퀴 더 뜨고 그 다음 바퀴에 줄일 거니까 지금 뜬 상태로 한 바퀴 더 뜨세요. 이렇게 조개 모양이 되었습니다. 조개 모양이 되었습니다. 이제는 줄일 거예요. 역시 뒤는 그냥 뜨고 이 양쪽에 표시해 놓은 거에서 거기에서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 여기 코 중심 부분을 하나 정해야 되겠죠? 정한 다음에 이쪽으로 세 코 줄이고 이쪽으로 세 코 줄입니다. 해볼게요. 먼저 이 표시해 놓은 거에서 앞쪽으로 중심을 잡아서 코의 위치를 정해 놓고 코의 이쪽과 저쪽으로 나눠서 줄일 겁니다. 세 코를 줄이고 세 코를 줄이고 이번에도 역시 한 번 더 줄여야 되겠죠. 이번 단에도 세 코를 줄이는데 이 줄일 때 연거푸 지금 줄였는데 바로 옆에서 줄이면 흉터가 난다든지 좀 예쁘지 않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줄인 거 사이에 한 코를 그냥 한 코씩 더 떠주는 거죠. 줄이고 짝 홀로 줄이고 한 코 그냥 뜨고 그 다음에 줄이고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여기도 그 다음에도 그렇게 세 코를 줄일 건데 될 수 있으면 줄였던 부분을 피해서 세 코를 줄이고 코 부분에서 한 코 더 줄이세요. 그러니까 이쪽에서도 셋, 이쪽에서도 셋, 코 부분에서 한 번 더 이렇게 줄입니다. 그럼 이렇게 오목한 함지같이 됐습니다. 이제 이 실을 중간에 이 실 연결한 부분을 끊고 주황색 실로 바꿔주세요. 여러분은 무슨 색을 배색을 하시려는지 모르겠지만 그 다른 색으로 요 뒷부분에서부터 그냥 뜨는 거예요. 똑같이 증감 없이 눈 부분 이 위에까지 그대로 올려 뜨시고 눈 위에 이제 눈 다 됐다 싶을 때 여기서 이제 공뜨기처럼 이렇게 줄여서 마무리 지면 됩니다. 해보세요.
이렇게 머리 부분을 다 뜨고 눈, 코 달아봤습니다. 이 목 밑으로 솜을 넣고 모든 실도 이쪽으로 연결합니다. 목 밑에 여유가 있으니까 구멍이. 그렇게 하고 이제는 몸통 뜨고 귀 뜨고 할 일이 많네요. 시간이 길군요. 이 몸통은 가지고 계신 분들의 그 각각 색이 다 다를 텐데 이 머리 부분으로 뜬 부분을 그냥 몸 부분으로 그냥 뜨세요. 그게 더 예쁠 것 같은데요. 그리고 배 부분은 이 얼굴 떴던 이 부분 이 색으로 그렇게 하기로 할게요. 이 머리 부분도 여기 18코로 했으니까 이 몸도 18코로 사슬 떠서 붙여서 공뜨기로 동그랗게 뜨세요. 그냥 동그랗게 뜨시다가 끝에 부분에서 같이 해요. 여기 다 동그란 부분이에요. 이렇게 목 부분부터 쭉 공뜨기 하는 것처럼 뜨다가 이 떠났던 이 하얀 거를 붙여서 여기 이렇게 떠 있죠. 이렇게 붙여서 맨 끝단만 같이 뜹니다. 뒤집어서 여기 붙여서 이렇게 떠 있잖아요. 이렇게 놓고 뒤집어서 맨 끝단만 같이 뜹니다. 그리고 줄이는 거는 이 엉덩이 부분부터 먼저 줄이기 시작을 해서 이 배 부분은 두 단 정도 더 떠갖고서 끝까지 확 줄이면 됩니다. 이렇게 떠볼게요. 시간이 참 많이 걸리네요. 그래서 동그랗게 떠서 우리 실 끝 뺐습니다. 이렇게 빼고 이제 머리가 이렇게 앉을 거예요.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앉고 미리 떠놓은 거 한 짝씩만 미리 떠놨습니다. 여러분과 같이 떠야 되겠는데 시간이 매우 촉박하네요. 이 발 요렇게 앙증맞게 양쪽으로 들어가겠죠? 팔도 요렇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되겠죠? 귀 귀가 요렇게 붙여질 겁니다. 예뻐지겠죠? 그 다음에 이제 꼬리가 참 중요하고 <laughs> 어렵기도 한데요. 이 꼬리를 한 겹으로 하면 너무 빈약하고, 보세요. 한 겹으로 꼬리를 하면 너무 빈약해. 날렵하기는 한데 이렇게 꼭대기까지 딱 말리는 게 날렵하긴 한데 너무 빈약해요. 그래서 두 겹으로 뜨면 또 조금 둔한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솜을 놓지 않은 상태로 두 겹으로 해볼까 합니다. 일단 그래서 똑같은 거를 두 장 떠야 될 거예요. 그래야지 붙이죠. 그래서 이렇게 해봤습니다. 이제 꼬리는 조금 풍성하게 하고자 하면 길게 하세요. 몸통 머리 윗부분까지 올라오게, 그거 이상 올라와서 이렇게 꼬부라지게. 그리고 뭐 큰 게 싫으면 조금 짧게 해도 아무 상관없죠. 이렇게 하시고, 이거 떠놓은 거 이게 35코였거든요. 사슬 요거는 33코로 똑같이 떴는데 조금 작게, 얘보다는 뜨다 보면 이게 헐거우면은 작기는커녕 커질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위아래를 바꿔서 붙이면 되니까 이게 사슬 33코를 해서 한 바퀴 뺑 돌리는 거예요. 짧은 뜨기로, 이렇게 짧은 뜨기로 뺑 돌려서 끝까지 옵니다. 한 바퀴 뜨는 거예요. 사슬을 중심으로 해서 짧은 뜨기 한 바퀴. 그리고 끝까지 오셔서 가차없이 끊으세요. 이렇게 끊고, 제가 지금 이거 뜨고 있는 거는 실을 끊었다가 붙였다가 하는 게 그게 관건인 것 같아서 이렇게 너무 겁내지 말고 딱 끊으세요. 끊고서 다음에 또 다른 색으로 하고 싶다 하는 분은 그 색을 바꿔서 중간쯤에 이렇게 볼록 나와야 되니까 중간쯤에 살을 좀 통통하게 하기 위해서 요쯤에서 하시든지 끝부분에서 동그라려면 끝으로 더 가도 되고, 저는 이렇게 가운데쯤에다가 실을 잇겠습니다. 같은 색으로 할게요. 같은 색으로, 흰색으로. 중간에 잇는 방법은 이렇게 코를 이렇게 사슬 하나 빼서 이렇게 기둥 세웠잖아요. 기둥 세운 자세에서 다시 사슬 하나만 더 합니다. 그리고 보통 다른 제 코에다 뜨는데 요거는 그냥 그 다음 코에 떠주세요. 얘 하나만, 한 번만 이렇게 풀어지지 않게 뒤로 끌어안고 요렇게 이러면 이제 두 코 뜬 게 된 거죠. 이렇게 해서 요만치 뜹니다. 양쪽에서 다 그렇게 뜹니다. 양쪽으로 중간쯤에서 저는 11코 정도 떴습니다. 그리고 다시 원상태로 돌아와서 다시 맨 끝에 여기서 흰색으로 한 바퀴를 쭉 뜹니다. 그냥 한 바퀴 쭉 뜹니다. 쭉 밑에도요. 이렇게 됐습니다. 이런 모습이. 여기가 볼록 나온. 근데 이 같은 색으로 계속 뜨면 너무 심심하잖아요. 색깔이 이렇게 될 건데 여기서 다시 다른 색으로 한번 바꿔보세요. 안 바꾸셔도 좋고 취향에 따라 한번 바꿔보세요. 저 바꾸겠습니다. 주황색으로 끝에서 사슬 이렇게 코 잡아서 뒷실을 끌어안고 그 다음에 쭉 또 한 바퀴 뜹니다. 이 아까 11코 가운데 그거보다는 더 길게, 더 양쪽에서 더 길게 뜹니다. 뜨고 다시 한 바퀴 뺑 돌려줍니다. 똑같이 뜨셨죠? 그런데 뜨다 보면 똑같게 되지가 않아요. 어떤 것은 크고 조금 짧고 또 이렇게 폭이 한쪽은 넓은데 한쪽은 좁고 비슷하기만 하면 돼요. <laughs> 두 장을 이렇게 앞면이 서로 맞닿게 해서 이렇게 해서 빼뜨기로 뺑 돌려 붙여줍니다. 그래서 요 맨 끝에 색이, 맨 겉에 테두리의 색이 같은 색이면 훨씬 낫습니다. 빼뜨기 할 때 깔끔하게 되니까. 그렇게 해서 한 바퀴 뺑 돌려 뜹니다. 이렇게 떠놨던 귀, 손, 발, 꼬리 이렇게 다 붙입니다. 다 실로 꿰매줘요. 그리고 여기 포인트 좀 주고 여기도 떠서 붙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다람쥐 탄생했습니다. 미리 떠놨던 얘하고 조금 다르죠? 눈 모양도 조금 다릅니다. 배도 이렇게 해서 다람쥐 같이 떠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